안녕하세요. 일론 머스크가 아닌 름입니다. 오늘은 4월 27일이고요. 저 오늘 장이 어땠는지, 어떤 종목을 또 단타를 스윙을 한번 해봐야 될지 테스트를 좀 해봐야 돼서 또 종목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 앱에서 보면은 일단 저평가된 종목들 리스트는 지금 거의 변동이 없고요. 변동이 없고 오늘 많이 떨어진 게 있나? 요것들은 저게 IM텍, ENM 여기 퍼센트 큰 것들은 이거 자료가 잘못됐거나 거래 정지일 확률이 높습니다. 이거는 맞네. 거래 정지라고 리스트에서 뺄 수 없어서 일단 앱에서는 놔뒀고요. 여기서 25%부터 보면은 많이 떨어진 거, ST팜이 많이 떨어졌네요. 이건 괜찮은 종목인데 이렇게 많이 떨어진 거는 오늘 장 후반에 샀었으면은 내일 오를 것 같은데, 이런 종목은 좋은 종목이라서. 회사에서는 이걸 볼 수가 없으니까, 폰으로 보면 되구나. 장막판에 폰으로 이런 거 한 번씩 봐야 되겠네요. 깜빡했나요. 예전에 한 번씩 그렇게 먹었었는데 요새 이걸 잘 못 보니까 자꾸 까먹게 되네요. 그리고 오늘 거래량 한번 볼까요? 어디가 거래량이 제일 셌는지. 와, 거래량이 8억. 이트론, 이화전 EID, 이건 도박이라고 했던 세배사네. 이거는 보면 안 될 것 같고요. 판타지오가 요즘 계속 잘 나가네요. 판타지오가 거래량이 66,000. 이야, 17% 올라왔습니다. 지금 최근에 판타지오가 엄청 올랐어요. 컨텐츠, OTT 관련 때문에 컨텐츠도 있고, 거기 뭐고, 걔 누구지, 차은우 있는 그룹이 오리콘에서 1등 했다고, 그리고 윤여정 배우도 상 받고 이래서 컨텐츠 쪽이 좀 핫하지 않은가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 그리고 보면은 철강 쪽들, 철강 쪽들 오늘 많이 셌죠. 철강 쪽들이 요 근래 엄청 세요. 일단 철강 쪽하고 컨텐츠가 좀 좋은 것 같고, 거래율이라는 거는 자기 주식 수보다 더 거래량이 많았던 거 보면은 이화전기, 포메탈, 수젠텍. 수젠텍 이런 거 딱 눈치채고 한번 샀어야 되는데 좀 맛있기도 한데 뭐 저 부분 어쩔 수가 없네요. 어쨌든 저희가 가지고 있는 주식수보다 거래량이 많은 게 아니라 7, 8개 있는데 이게 다 올랐었나 오늘? 아, 오늘 다 올랐었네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막 치고 나가면은 또 뭐 짧게도 가능할지 않을까. 그렇게 짧게까지는 제가 안 해봐서 월급쟁이 회사 다니니까 그건 좀 힘들 것 같아서 안 해봤는데 나중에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딱히 다른 것들은 없었고, 보면은 컨텐츠, 엔터테인먼트, 철강 이런 게 좀 센 것 같네요. 그래서 한번 보면은 오늘 거에서 1,000원 거래량 10만 주, 10만 주를 한번 볼까요? 좀 작게 놓고 차트를 좀 근래에 안 봐가지고 바쁘기도 했고 공부를 좀 한다고. 어쨌든 일진 디스플레이 말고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오늘 코스피가 좀 많이 내려왔었죠. 대양금속, 철강이 요즘 좋다고 하니까 대양금속 지금 보면은 최근 3일이 이게 좋습니다. 지금 얘가 하루 이틀 3일 4일, 하루 이틀 3일 4일 요때부터 강해지기 시작하네요. 이거 안되나? 4일치 5일치는 되나? 6일치, 7일치, 8일치, 9일치, 11일치, 11일치 정도 해야 되네. 에이, 그냥 작게도 안 되나 이게? 4월 13일부터 4월 13일부터니까 이게 4월 13일인데 이거 왜 확대 안 되지? 4월 13일부터 보면은 요때는 지금 코스피가 아이고 아이고 이거 왜 이래. 요때는 보면 코스피가 좀 더 센 것 같고요. 지금 코스피가 더 세고 여기 하루 이틀 3일 4일 4일째부터 여기까지는 코스피가 센데 여기서부터 대양금속이 세네요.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대형금속이 좀 더 세네요. 지금 철강도 안 그래도 센데 이게 대형금속의 핵심주에 들어가지 않는가. 지금 이동평균선도 정배열 됐는데다가 조금씩 이게 벌어지는 거 보니까 OBV도 지금 되게 많이 올라갔죠. 여기서 많이 올라간 것 같아서 이게 괜찮지 않는가. 내일 하면은 딱 처음 했는데 딱 눈에 띄네요 이게. 그리고 거래량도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좀 공부해 보기로는 여기 십자 있죠. 십자가 추세 전환이래요. 추세 전환. 모 전문가가 그럽니다. 추세 전환이라고. 십자가는 추세 전환을, 아이고 이거 왜 이래. 추세 전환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요게 요렇게 뭐 평범하게 있다가 십자가 나오면 상승이 되는 거죠. 여기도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뒤에서 앞에서 이렇게 내려가다가 십자가가 나오면 추세 전환이 된다고 하는데 거래량이 없네. 거래량이 없어서 추세 전환이 안 된다 보네요. 이 캔들을 좀 자세히 좀 보려고 하는데 요새 여기도 파란색이네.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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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세 전환, 십자가. 거래량이 적다, 거래량이 적다. 거래량이 적은 십자가는 밑으로 꺾인다고 봐야 되는 건가? 거래량이 적은 십자가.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 여기도 십자가인데 딱히 뭐 변환되는 건 없는 것 같고, 뭔가 뭐라고 해야 되지? 뭔가 뒤쪽에 변화가 온다고 해야 되나? 십자가가 있으면요.
아이고, 아이고. 이게 매일매일 미친 듯이 공부하다가 오래간만에 공부하니까 눈에 더 잘 들어오네요. 너무 많이 쳐다봐서 지겨웠나 봐요. 이거 왜 확대가 안 되노? 이거 왜 이러? 그러니까 지금 제가 종목을 단타 칠 걸 좀 찾아보니까 얘가 맞는 것 같네요. 얘가 종합 멀티를 해서 비교를 해봐도 얘가 지금 더 센 것 같은데 거래량도 많고 더 센 것 같고, 야, 오늘 이 패턴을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것 같은데요. 매일 몇 시간씩 보다가 너무 많이 쳐다보니까 더 헷갈리는 것 같아서 한 이틀 정도 안 봤는데 대양금속 내일 오를 것 같네요. 이렇게 차트를 보면은. 근데 보통 윗꼬리가 이렇게 달리면은 다음날 떨어진다고 하는데, 근데 윗꼬리가 달려도 지금 얘가 빨간색이고 거래량이 많거든요. 그러면 더 오를 것 같은데 보니까요. 뭐 당장 내일은 안 오르더라도 한 2, 3일 내에는 오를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대양금속 차트를 한번 꺼볼까요? 대양금속 일단 주별, 일별 다 꺼보죠. 뭐 남는 게 시간이고 없는 게 돈인데, 대양금속을 보면은 야, 이거 <laughs> 너무 폭락해가 이거 줄을 끌 수가 없네. 이거 뭐에 줄 건데 이거를. 근데 이렇게 끄고, 야, 이건 뭐 끌 수가 없어요. 선을. 여기서 계속 횡보했다는 거고, 야, 이거는 줄을 좀 <laughs> 끄기 힘드네요. 이렇게 끄고 여기서 끄고 조금 수렴하는 형태인데, 요거는 뚫으면은 날아가고 못 뚫으면 폭락하고 둘 중에 하나인데, 일별로는 보면은 일별로는 상승 추세예요. 지금 보면 줄을 꺼, 이거 선을 한번 꺼보면은 이거 뒤쪽에 제가 봤을 때 이게 내일 당장은 아니더라도 한 2, 3일 내에 오르지 않을까 싶은데, 이거 봤을 때는 거래량도 많고, 아, 요거는 되게 오를 것 같은데요. 제 느낌인지 모르겠지만 저것도 한번 찾아봐야 되겠네요. 대동금속, 대양금속, 대양금속이 어떤 회사인지, 지금 어떤 이슈가 있는지, 그리고 금속 관련 부분들이 지금 잘 나가고 있는지 금속으로 한번 찾아볼까요? 금속으로. 금속. 지금 금속 종류는 다 나왔고, 여기서 금속 종류들이 다 올랐어요. 지금 마이너스 난 게 서너 개밖에 없네. 금속 KG, 이거 왜 이래 짱록하니? KG동부제철이 오늘 많이 떴네요. KG동부제철. 대양금속도 그렇고 지금 금속이 강한 건 맞아요. 이 분야들이 막 강한 거 맞고, 요거 사놓으면은 당장 내일은 아니더라도 며칠 내에 조금 오를 것 같네요. 그리고 뉴스 공시도 한번 볼까요? 대양금속에 대해서 내용을 보면은 영업이익 13억 원 예상, 1분기 매출, 실적이 개선이 기대된다는 얘기고, 전체적인 재무를 보면 안 좋았는데 작년에 1년 내도록 11억이었는데 올해는 1분기에 13억이래요. 아, 이거 괜찮은데요. 이거 조금 위험할 수도 있겠지만은 작년 한 해 영업이익을 올해 1분기 만에 해낸다 하면 이거 많이 높을 것 같은데, 적정 주가를 한번 볼까요? 지금 보면 적정 주가율이 8밖에 안 되네. 이게 마이너스가 있어서 그럴 거예요, 아마 영업이익이. 응? 여기서 많이 까먹었네. 4분기에서 대양금속이. 어이구, 4분기 왜 까먹었노? 요게 수치는 조금 차이 있을 수 있어요. 왜냐면 4분기에는 1년치를 가져오기 때문에 계산을 하다 보면 약간 1, 2 정도의 차이가 있거든요. 앱에서 하고. 그리고 공시 사이트 다트에 올릴 때 그 회사 제 회계 담당자들이 조금씩 차이나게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제 앱이 틀린 건 아니고요. 약간씩 차이가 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저는 내일 대양금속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 그럼 동원금속, 영신금속, 동원금속도 한번 볼까요? 동원금속, 동원금속, 동원금속. 아, 동원금속은 좀 약하네. 거래량이 없네 아직. 거래량이 있어야지 좋은데 나는 거래량이 없어요. 그래서 내일은 대양금속을 한번 훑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대양금속. 대양금속은 당장 내일은 아니더라도 날아갈 것 같아요. 이게 좀 많이 오른 거를 찾아야지 빨리빨리 다음날, 그 다음날 오르거나 이렇게 되니까 자꾸 안정성을 챙기다 보니까 시작할라 말라 하는 것들을 사니까, 오르기 시작할라 말라 하는 것들을 사니까 자꾸 이게 오르지도 않고 안 오르지도 않고 반응이 밋밋한 게 좀 아닌 것 같아서 조금 적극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윗꼬리 달아도 거래량이 많으면 다음날 괜찮을 수도 있다고 하니까 다음날이 아니라 다음날 떨어지더라도 한 2, 3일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봤을 때 이평선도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한 거 보니까 요 대양금속은 여기 언제지? 6월, 2020년 6월 1일 치렀던 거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나왔네. 지금 어쨌든 최근에 고점은 뚫었고요. 요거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한번 신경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들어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는데 제 말 듣고 들어가면 안 되고요. 혹시나 어쨌든 내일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보기에는 OBV도 한번 볼까요? OBV도 되게 괜찮네. 아, 얘가 오늘 처음 딱 찍어서 봤는데 괜찮네요. 이게 매일 너무 보다가 조금 쉬니까 눈에 더 잘 들어오는 것 같아요. 너무 자주 보진 않아야 되겠다. 어쨌든 오늘은 대양금속, 금속 관련, 철강 관련, 철강농으로 한번 검색해 볼까요? 철강도 셌었나? 회사 이름에 철강 들어가면 어땠지?
철강. 역시 철강도 셌네요. 철강도 엄청 셌네. 오늘 다 올랐네. 아, 철강 난리 났네. 일단 저는 내일 대양금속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대양금속. 아, 참 많이 올랐네. 거래량 많은 거 한번 볼까? 거래량은 문배철강이 최고였네. 문배철강 한번 볼까요? 문배철강. 문배철강. 야, 문배철강도 되게 좋네. 좋은 것 같네요. 보기에는 나는 그래도 대양금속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대양금속. 대양금속을 한번 봐야 될 것 같네요. 과연 내일은 어떨까? 한 2, 3일 쉬고 보니까 눈에 훨씬 잘 들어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일 대양금속이 어떻게 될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